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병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묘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부친의 도움으로 공무원으로 승진하거나 국회의원이 되고 뇌물 상납으로 취직하고 명예와 이익이 향상되고 부친의 재물로 좋은 시댁을 만나 행복하고 뇌물로 시댁 식구를 챙기고 투기업을 확장하고 부친의 사업이 발전하고 투기 활동하며 발명 특허나 납품으로 큰돈을 벌고 금전운이 좋아 평생 편안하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성공하며 아들 낳고 유산을 받고 소실로 아들을 낳아주고 재물을 얻고 큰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힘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보고 망신살운에 처세가 품위 있고 후덕하며 학식이 높고 농담을 잘하고 화술이 좋고 문장력이 좋고 인기가 있고 영웅살로 노출하여 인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눈치가 빠르고 문장력과 언변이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고 용모가 준수하여 인기가 있고 신용이 좋아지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신규 사업이나 금전거래에서 실속이 있고 가옥이나 증권거래도 실속이 있고 사랑을 고백하거나 선거에 출마하거나 청탁을 하면 성사되고 부수입이 신속하게 해결되고 의외의 재물 상속이나 증여를 받을 수 있고 초년에 가난해도 자주 성가할 수 있고 타향에서 성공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부친의 사업이 실패되거나 부친의 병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친과 불화하고 부친의 후원으로 노력을 안하고 부친의 사기나 배임이나 투자 손실로 부친이 투옥되거나 벌금을 물어 가세가 기울 수 있습니다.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 수 있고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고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재성을 또 보면 시험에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시누이로 인하여 명예손상을 겪고 똑똑한 척하며 교만하여 친한 사람에게서 망신을 당하거나 아들로 인해 망신을 당할 수 있고 비밀이 폭로되거나 수술수가 따를 수 있고 바람이 날 수 있고 바람난 것이 들통나고 노인은 사망할 수 있고 청년은 연애로 사망할 수 있고 형벌을 받거나 실패, 차압, 양도 소송, 채무 독촉, 부도, 신용불량으로 성사가 되어도 실속이 없으니 신속하게 처리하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예손상이나 횡령이나 도둑이나 사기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경고, 망동으로 화를 초래할 수 있고 장담이나 거짓말을 잘하여 시비나 송사나 관재, 구설을 겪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 소홀로 피해볼 수 있고 배우자와 자식에게 피해를 줄 수 있고 고집과 아집으로 행동을 달리하여 다툼이 심하고 재물과 인간관계의 문제가 발생하며 산모는 난산을 할 수 있고 두통, 눈, 입, 코, 귀, 방광, 항문, 피부의 질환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욕심을 버리고 경쟁을 피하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 소홀로 피해보니 대인관계나 금전관리를 철저히 하고 부탁을 거절하고 사교적인 처세로 음천할 수 있으니 절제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